안녕하십니까. 강화도 토박이 공인중개사 구자옥입니다. 오늘은 강화읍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불은면 삼성리 바로 뒤에 보이는 설구산 자락 아래 붙어있는 그야말로 산밑 남향 토지를 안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본 토지는 포장도로에 접하고 이 포장도로의 도로 지분도 약 20평이 있습니다. 매각 대상 토지는 요 도로를 따라 들어와서 맨 끝집하고 두 번째 땅이고 바로 오른쪽에 한 필지의 땅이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도로는 세 사람이 쓰는 도로고 아주 고즈넉하고 한적한 곳이기도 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 또 요 감나무 밑에는 하수시설이 있어서 건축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오른쪽으로는 저렇게 전원주택들이 몇 채 들어와 있고 옆에 있는 농가주택이 맨 끝 막다른 집입니다. 맨 끝 막다른 집 바로 옆에 있는 나대지입니다. 본 부지의 경계는 오른쪽에 보이는 통신 전신주에서 조금 아까 봤던 포장도로까지 직선으로 연결하면 되고, 오른쪽 집에서는 계단 올라가는 곳에서 한 3m 정도 떨어져서가 이 땅의 경계입니다. 땅은 이렇게 보면 정남향이고 바로 요 앞에 스트레이트로 되어 있는 옛날 창고 앞이 4차선 도로입니다. 그래서 도로 접근성 아주 좋은 편이고 산밑 남향의 뒤쪽으로는 길들이 없어서 현재로는 개발 가능성이 좀 적은 산밑 남향 토지입니다. 지목이 대지인 관계로 경작의 의무가 없어서인지 이렇게 아주 풀만 가득한 상황입니다. 이곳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도로와 하수도가 완비되어 있는 나대지여서 건축 신고만으로 즉시 건축이 가능하고, 또 나대지이므로 경작의 의무가 없어서 토지를 활용하는데 별다른 저촉사항은 없습니다. 농사를 지으셔도 좋고 이렇게 방치를 해도 무방하고, 또 주말 주택이나 주말 농장 삼아 쓰시면서 연못을 만들거나 잔디를 심고 그런 행위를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 나대지입니다.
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 직선거리로 한 3, 40m만 나가면 4차선이어서 좀 차량이 통행하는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만 아주 고즈넉하고 한적한 곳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강화읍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 혈구산 자락에 있는 나대지 약 170여 평을 안내해 드렸습니다.